자, 인사 한번 해주시고. 자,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두 직선이 서로 평행할 때, 두 직선이 평행할 조건 우리 중2 때 배웠습니다. 중2 책에 보면 y는 ax 더하기 b라고 적어놨고요. 다만 똑같은데 우리 이제 고등학교 책은요, y는 뭐라고? mx 더하기 n 돼 있습니다. 그러면 얘가 기울기, 얘가 y절편, 그냥 외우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y는 2x 더하기 3이니까 그러면 금주야 이거 기울기 얼마란 말이다? Y절편은 자, 그 말 됐습니까?
3.
그렇게 외우셔야 된다. 그래 말입니다. 그러면 두 직선이 평행하려 그러면 기울기가 서로 같고 y절편이 달라야 합니다. 다시 한번 더, 평행할 조건은 기울기가 같고 y절편이 달라야 합니다. 그러면 기울기 서로 같으니까 진우야, 이 직선의 기울기 얼마니?
2요. 기울기요.
이 직선의 기울기
A.
A, 이 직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3이요.
마이너스 3. 그래서 기울기가 서로 같아야 하니까 뭐 된다? A는 뭐라고? 마이너스 3. 주변 되지겠나?
네.
Y절편은 서로, 이거 Y절편 얼마다?
2.
이 Y절편.
마이너스 1.
그럼 Y절편이 같아요? 달라요?
달라요.
다르네. 다시 한번 더, 기울기 같고 Y절편이 달라야 뭐라고? 서로 평행하다. 될까요? 기억해야 된다. 진우야, 그래프가 평행할 조건.
Y 절편이 각각 달라야 된다.
기울기 같고, 기울기는 같고 Y절편이 달라야 한다. 세연아, 그래프가 평행할 조건
기울기 같고 y절편이 달라요.
기억해야 된다. 가영아, 그래프가 평행할 조건.
네. 기울기가 같고 y절편이 평행해야 돼.
아, 선생님 영어로 설명을 해야 알아듣지. 애들이 선생님 제가 한국어로 수업하니까 잘 못 알아듣죠, 그죠?
아닌가? 달라야 한다. 귀여운데?
자, 다시 한번 더 가영아, 그래프가 평행할 조건.
기울기가 같고 y절편이 달라야 한다.
달라야 한다. 그리고 가영아 봐봐. 예. 이 직선의 기울기가 뭐다?
A
A. 이 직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4.
마이너스.
그래서 이거 두 개 서로 같아야 한다. A는 마이너스 3, B는 마이너스 이거 되겠습니까? 다 똑같이 얘도 해볼게, 얘도 해볼게. 얘도 뭐라고? 기울기는 같고 y절편이 달라야 한다. 그래서 직선 됐습니까? 예. 위와 같이 1번과 같은 형태를 직선의 표준형이라 그럽니다. 밑에 그 모양을 직선의 일반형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라고? 고1은 됐으면 위에 표준형, 일반형 둘 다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자, 밑에 얘를 됐으면 밑에 얘를 이제 또 해보겠습니다. 얘를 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얘를 됐습니까? 4y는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1.
이항했다. 이해되겠습니까? 다음 양변을 뭐로 나눈다? 4로 나눈다. 양변을 4로 나누니까 y는 뭐라고? 마이너스 4분의 ax 마이너스 4분의 1 될까요?
네.
다음 얘. 얘는 뭐 된다? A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3 되죠?
플러스. 네.
양변을 a로 나눈다. A로 나누니까 마이너스 a분의 1의 x 더하기 a분의 3 될까요? 같이 할 수 있겠나? 가영아, 이 직선 기울기 얼마다?
4분의 A 마이너스 4분의 A.
마이너스 4분의 1. 이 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a분의 1.
A분의 1 마이너스 A.
그래서 기울기가 서로 같아야 그래프는 평행하다고. 그래서 서로 같으니까 뭐 된다? 마이너스 4분의 a하고 마이너스 a분의 1 서로 같다고 본다. 되겠습니까? 마마 사라지네. 다음에는 가의 편을 곱한다. 이렇게 a제곱은 4 되겠습니까? A제곱은 4 그렇게 계산할 수 있겠나? 그래서 a제곱은 4.
네.
가영아, 뭐를 제곱해야 a가 4가 되지?
2요.
A는 풀마이 마이너스 붙여본다.
2. 플러스.
그래서 a는 뭐라고? 풀마이 되겠습니까?
네.
A는 풀마이. 그래서 일단 a는 풀마이 구했다. A는 풀마이. 뭐 그래프가 평행하려 그러면 기울기 서로 같아야 하고 됐습니까? Y절편은 서로 달라야 한다. 그죠? 다. 그래서 y절편은 뭐라고? 마이너스 4분의 1하고 뭐라고? a분의 3 서로 달라야 돼. 관계없이 나와지네. 자, 1, 2번 풀고 답지 한번 보세요. 또 추가 설명합니다. 쌤은 답안지하고 다르게 풀었습니다. 한번 풀어보시고요. 또 답안지대로 풀어드립니다. 자, 진우야 됐다.
네.
가급적이면 우리 교과서에서 강조해놓은 문제를 좀 집중적으로 풀 수 있도록 쌤 노력해 보겠습니다. 자, 또 밑에 또 문제 해볼게요. 또 해볼게요. 자, 보면 그래프가 평행할 조건 나와 있었고, 이제는 뭐라고? 그래프가 일치할 조건이 나와 있습니다. 이 문제 보시면, 예, 그래프가 서로 평행할 조건 되어 있고요. 다음 얘는 뭐라고? 그래프가 서로 일치할 조건, 일치할 조건입니다. 일치할 조건. 그래프가 일치하다 그러면 기울기도 같아야 하고 y절편도 같아야 한다. 됐습니까? 기울기도 같고 y절편도 같으면 그래프는 일치한다. 될까요?
네.
금주야, 이 직선의 기울기 얼마다?
네.
이 직선의 기울기는 A, 이 직선의 기울기는
A 마이너스 네.
마이너스 1. 그래서 A 값은 뭐다? 마 1. 될까요?
네. 네.
다음 이 직선의 y절편은 5.
5
이 직선의 y절편은 B. 그래서 B는 5. 그래서 빨간색 길이 같고 파란색 길이 서로 같다. 그래서 기울기 같고 y절편 같다. 될까요?
네.
자, 또 설명 되셨죠? 다음, 또, 그렇지. 1번처럼 된 게 뭐라고? 표준형 너무 쉽네. 다음, 2번 일반형도 처리할 줄 알아야 되겠다. 일반형 또 한 번 더 한다. 저 일반형을 표준형으로 바꾸겠습니다. 일반형을 표준형으로 바꾸겠습니다. 그러면 쟤는 뭐 된다? 3y는 이쪽으로 이항하여 마이너스 ax 더하기 2 뭐 했는지 아시겠습니까? 될까요? 그러면 y는 뭐 된다? 마이너스 3분의 ax 더하기 3분의 2 됐겠죠? 다음 얘도 이항한다. 이항하니까 by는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6 되겠죠? 얘는 y는 마이너스 b분의 3x 마이너스 b분의 6 되겠습니다. 될까요?
네.
자, 지연님, 이 앞에 얘의 기울기 뭐다?
마이너스 3분의 A
A. 얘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b분의 3
마이너스 b분의 3. 그래서 기울기 서로 그래서 뭐라고? 마이너스 3분의 a하고 마이너스 뭐라고? B분의 3 똑같다. 다음 얘의 y절편 얼마다?
3분의 2.
Y절편 뭐라고? 3분의 2. 얘의 y절편은 마이너스 b분의 6 되지겠죠? 그러면 얘는 됐습니까? 쌤 이렇게 돼서 계산할게요. 1, 3 이렇게 약분가 나오면 됐습니까? 이렇게 곱하니까 b 값은 얼마? 마 9 할 수 있겠습니까?
네.
B 값은 마 B가 아마 A 값 구할 수 있겠네. 자, 그래서 또 한번 풀어보시고 잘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너무 어렵다 이거. 자, 될까요?
네.
자, 또 다시 똑같은 거 다시 풉니다. 다시 풉니다. 다시 풉니다. 또 방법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응.
제가 바로 풀었던 거 2번 예부터 풉니다. 자, 두 직선이 일치할 조건이네. 어떤 경우 두 직선이 일치한다? 진우야.
기울기와 y절편이 같다.
기울기도 같고 y절편도 같다. 기억해야 되겠죠? 그래서 자 보세요. 두 직선이 일치할 조건 기울기 서로 같아야 한다. A 값은 얼마다?
마일.
1. 그리고 y절편도 서로 같아야 한다. B는 5. 확실히 기억할 수 있겠습니까?
네.
자, 그런데 쌤 아까 요 밑에 됐습니까? 예, 밑에 요 일반형을 위에 표준형으로 바꿔서 풀어드렸습니다. 그렇게 풀어도 되고 조금 더 빨리 풀면 이제 뭐라고 이렇게 한다. 이렇게 됐습니까? 이제 얘는 x 계수, x 계수분의 x 계수. 아, 뭐 있는지 알까요? 다음 y 계수분의 y 계수, y 계수분의 y 계수. 다음 뭐한다? 상수분의 뭐라고? 상수. 뭐 있는지 알까요? 여기 x 계수분의 x 계수, y 계수분의 y 계수. 될까요? 상수분의 상수. 뭔지 알겠다? 진우 알겠다? 이게 세 개 모두 같으면 그래프는 일치한다. 이게 다르면 평행하다. 하나 더 외우는 겁니다. 실제 얘는 중2 때 우리 남중이나 유저 전교 1등 정도 하면 알 수 있습니다. 아무튼 잘 보고 이제 우리 완벽히 알아야 되는 거죠. 될까요? 그래서 한 번 더 할까요? 진우야 설명 듣고 있나?
네.
한 번 더 해볼게. 순서 바뀌어도 관계없다. 예, x 계수, x 계수분의 x 계수. 될까요? 다음 y 계수분의 y 계수.
다음 상수분의 뭐라고? 상수. 될까요? 이거 세 개가 모두 같으면 그래프는 일치한다. 얘가 다르면 평행하다. 이 문제 일치하라 돼 있죠? 그래. 능 같은 식으로 가자. 요거 푼다. 요거 푼다 됐습니까? 요래 곱하니까 뭐 된다? 마이너스 2b. 곱하니까 18 됐습니까? 하니까 b는 얼마? 마 9 나오지네. B가 뭐 된다? 마 9. 또 1 곱하니까 3, 3은 9는 마 9에 a는 얼마? 마 1.
I.
될까요? 자, 이거 또 간다. 간다. 여보세요. 진우야, 그래프가 평행할 조건.
평행할 조건 기울기는 같고 y절편이 다르다.
그래서 기울기 서로 같다. A가 뭐라고? 마 3. 된 거 맞죠? 역시 얘도 뭐라고? 쌤, 아까 제가 풀어드렸습니다. 하지만 오늘 고급 쓰는 방법 뭐라고? 역시 뭐라고? X계수. X계수분의 X계수 1 될까요?
네.
다음 Y계수분의 Y계수. 됐겠죠? 다음 한다. 상수분의 뭐라고? 상수 되겠습니까? 이거 세 개 모두 같으면 그래프는 일치한다니까. 얘가 다르면 서로 평행하다니까. 그리고 A제곱은 4 되는 거 맞습니까? 1 곱하니까 A제곱. A제곱 4, A는 것은 풀마 2 될까요? 자, 한번 더 푸시고요. 아, 지연아, 너무 빠꾸하는 모습이다. 자, 좀 미소도 좀 띄주고 이래야지. 아, 자, 될까요? 이거를 꼭 기억해놔야 될 거. 자, 또 한 가지 마지막 하나 더 나옵니다. 이제는 우리 됐으니까 고등학교 얘도 하나 더 나옵니다.
두 직선이 수직, 수직, 직교. 두 직선이 수직이라네, 수직. 그러니까 두 직선이 수직이 되려면 뭐라고? 기울기의 곱이 마 1이 돼야 된다. 기울기의 곱이 마 1이면 두 직선은 수직이다. 될까요?
네.
진우야, 얘 기울기 얼마니?
A요.
A. 얘의 기울기는 3. 두 개의 기울기를 곱한 게 뭐라고? 마 1이 돼야 뭐라고? 그래프는 수직이라고. 진우야, A 값은 얼마다? 마 4분의 1. 되지겠죠?
네.
서로 수직이라고. 자, 됐겠습니까?
네.
됐습니다. 자. 그럼 이거 혹시 맞출 수 있을까? 이제 많이 해보신 분은 아는데. 자, 보자. 지연아, 이 직선의 기울기는 얼마일까요?
A 마이너스
아우, 너무 좋았는데.
3분의 A 마이너스, 아니 잠깐 다시.
거의 비싸다. 한 번 더. 이 선의 기울기는?
3분의 A 마이너스
이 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A.
자, 보겠습니다. 자, 한번 해보자. 자, 얘의 기울기 구한다. 얘의 기울기 3y는 넘겨서 마이너스 a 빼기 2의 x 더하기 1인데 뭐 했는지 알겠다?
네.
다음 3으로 나눈다. 그래서 얘가 뭐라고? 기울기 y절편 맞죠? 그래서 기울기를 뭐 된다? 마이너스에 뭐라고? 3에 뭐라고? A 빼기 2. 앞에 마이너스 있어 줘야 됩니다.
네.
네.
될까요?
네.
그리고 얘 뒤에 얘의 기울기는 넘기니까 y는 ax 더하기 3이잖아요.
네.
그 기울기 얼마다?
A.
A. 기울기 A 됐습니까? 그래서 두 기울기를 곱한 게 뭐 돼야 된다고?
아, 예.
곱한 게 마 1이 돼야 수직이라고.
네.
수직될 조건은 기울기의 곱이 마 1이다. 그럼 제가 다시 한번 할까?
네.
따라오겠습니까? 가영아, 너 안경이 마음에 들, 안경을, 그 안경을 써야 수학이 1등일 것 같은데. 안경 느낌은 좋은데. 계속 되겠나? 다시 설명할까? 두 곱이 마 1, 마 1. 뭐, 잠깐만. 마마 없애고 됐습니까? 양변에 3을 곱하면 여기 3 온다니까. 그러면 이쪽에 대해서 A에 A 빼기 2가 뭐라고? 3. 시작하니까 A제곱 마이너스 2에 넘어와서 마 3은요. 인수분해 되집니다. 그래서 A는 3하고 마 1 나옵니다. 자, 한번 풀어보시고 여기까지 한번 해보시고요.
맞다, 우리 과학은 쌤 한번 해드릴까 말까? 지난 겨울방학 때 우리 과학을 좀 했었는데 지은아 기억나나?
네.
쌤이 그래도 좀 지랄을 뜬 덕분에 좀 도움이 안 됐습니까?
도움됐습니다.
예?
도움됐습니다.
도움 전혀 안 됐던가 이가?
아니요.
그럼 우리 이번에도 다음 주에 과학 강의 듣고 오기 해가지고 벌금 내기 한번 할까요?
예. 그게 과학 공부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니 그럼 아니 지금이야 공부를 내가 하니 아빠가 하니 네가 하니?
아니, 아니, 쌤이 가르쳐 주시는 거 아니에요?
아, 지금 수학에도 바쁜데.
아, 과학 강의 들을 바에
그럼 어떡할 건데 그러면? 그럼 어떡할 건데?
아니, 쌤이 수업을 해주셔야죠.
어떡할 건데?
아니, 과학 잘하시잖아요.
그러면 보충을 좀 더 할까요?
아니요, 아니요.
보충.
아니, 그건 아니고.
뭐, 저 지금
아니, 너무
아니, 아니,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금요일 날 뭐 3시 40분에 수업을 온다든지 그런 얘기를 해야지.
아니, 그건 조금.
수업을 떼오겠다는 아주 나쁜 생각이잖아. 저 아주 흉악한 생각인데 저거. 그 제일 좋은 게 벌금 내기 되지겠습니까? 그리고 또 벌금을 모아서 책 사주는 걸로. 지은아 어떻노? 지난번처럼 벌금 모아서 책 사주는 걸로 세연아 어떻노? 우리 지난번에 벌금 모아서 책 사기 했습니다.
음.
일단 그래도 우리 다음 주에 가영님이 휴가를 갔다 오니까 가영이 휴가 갔다 오고 난 다음에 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되지겠습니까? 네, 됐습니다. 그래서 좀 이제 보통 되겠습니까? 그래 사진 찍는 거는 너무 부담스러워 하는 것 같아가지고 됐습니까? 우리 반은 그냥 벌금 내는 걸로. 원하시면 좀 가생편이 좀 어려워 보이는데 두 분. 그냥 벌금보다 사진 찍는 걸로 하는 게 어떻습니까? 그래서 언제든지 원하시면 해드립니다. 좀 아빠가 좀 힘들다 안 하더나? 바로 됐습니까? 우리 할 때 우리는 지난번 됐습니까? 그래서 벌금 내기가 벌금 모아가 책 사드렸습니다. 책 사드렸습니다.
무슨 책이요?
아, 이 책이 참, 어디 갔지, 어디 갔죠? 책이 잘 어디 갔죠? 오, 이거 지난번 이거 사드렸다. 이거 아닌데. 원하시면 사드립니다. 내 통화가 누가 가져갔지, 책? 또 훔쳐가서 안 줬다. 아, 슬프다. 공부한다고 가져가가지고 안 줘요. 그래, 얘하고 됐습니까? 요 개념 완성, 요거는 사회고 과학. 알겠습니까? 그래, 아마 쌤 일단 가영이 휴가 갔다 오면 쌤 물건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해야 된다는 느낌이 팍 듭니다. 여러분 혹시 그 선생님 그 PPT 뜬 거 있잖아. 그거 됐습니까? 그걸 그대로 시험 치요. 미리. 맞죠, 그죠? 예. 지현아, 맞지?
네.
그거 해놓으면 수업 시간에 많이 도움됩니다, 정말로. 미리 되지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내가 그 작은 쌤하고 똑같은 거 미리 우리 겨울방학 때 하고 이렇게 하겠다고.
그죠? 큰 도움이 돼야 되는데 작은 도움이 됐나? 자, 그래서 자. 그럼 혹시 그래 진우처럼 됐습니까? 과학의 의사에서 막 뭐 수업 시간을 미리 막 쌤 특별히 과학 설명드리겠습니다. 진우야 정말
아니, 네, 생각하겠습니다.
하자면서
아니, 생각이 바뀌었어요.
생각이 제가 당면
쌤 English도 가능합니다. 원하시면 언제든지 초과로 오시면 수업 해드립니다. 그래서 바로 수업 가능합니다. 자, 다음 페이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준영아, 자, 50페이지입니다. 50페이지. 자, 두 직선이 평행하네. 자, 진우야, 두 직선이 평행할 조건.
네. 직선이 평행 조건 기울기는 같고 그 y절편이 다르다.
준영아, 자세히 듣고 있나?
네, y절편은 같다.
한 번 더. 그래, 두 직선이 평행할 조건.
아니, 기울기는 같고 y절편은 다르다.
아, 준영아, 그래프가 평행할 조건.
기울기는 같고 y절편은 다르다.
그거 꼭 외우셔야 됩니다. 그거 외우셔야 됩니다. 그걸 외우시고, 다만 이 문제를 빨리 풀기 위해서는 뭐라고? 다시 한 번 더. X절편분의 X절편분의 X절편 됐습니까? 다음 Y절편분의 Y절편 됐습니까? 다음 뭐라고? 상수분의 상수. 준영아 뭔지 알겠나? 모르면서 고양이 거다 이거.
상수분의 상수.
다시 한 번 더. 두 직선이 평행할 조건. 준영아, 평행할 조건 뭐다?
기울기는 같고 y절편은 다르다.
그거 꼭 외우셔야 됩니다. 고3 때까지. 다만 우리 이 문제를 빨리 풀기 위해서는 뭐라고? X 계수분의 X 계수분의 X 계수, Y 계수분의 Y 계수, 상수분의 상수. 이게 모두 같으면 그래프는 뭐라고? 일치한다. 되겠죠? 얘가 달라야 뭐라고? 그래프는 평행하다. 될까요? 앞에 요거부터 푼다. 얘부터 가위표를 곱하면 되는 겁니다. 얘 두 개 곱하니까 뭐 된다? A제곱. A제곱. 얘 곱하니까 뭐 된다? A 더하기 2. A 더하기 이항합니다. 이항하니까 A제곱 빼기 A 빼기 2. 요거 인수분해 할 수 있겠죠? 요거 인수분해 하시면 A는 2 나오고 A는 마 1 나온다. 요거 할 수 있겠죠? 요거 2하고 1 마 2. 곱하니까 뭐 된다? 마이너스 2. 더하니까 마 1. 되시겠죠? 그래서 A 값은 뭐다? 2 또는 A는 마 1. 두 개네요. 두 개 다 중에 두 개 다인지 하나인지 검색해봐야 됩니다. 다음 뒤에 해야 됩니다. 이거 두 개는 달라야 됩니다. 이렇게 곱하니까 뭐 되죠? 2A. 이렇게 곱하니까 뭐 되죠? A 더하기 2 됐습니까? 이게 뭐라고? 같으면 안 된다고. 이항하고 이항 해보면 A는 얼마 나오죠? 마이. 그래 A는 마이 되면 안 됩니다. 뭐 둘 다 되네. 잘 풀었나?
A, 아, 이걸 잘 풀었다. 이걸 잘 풀었단다. 풀어봐, 이거. A는 2네. A, 2. 예. 얘, 그러니까 A는 뭐라고? 2가 아니다. 여기 보시면 A가 2가 아닙니다. 그래서 2는 버리고 뭐라고? 마 1마 답이다. 될까요?
네.
다음 두 직선이 수직이네, 수직.
네.
진우야, 어떤 경우 두 직선이 수직이다?
기울기와 y절편이 같다.
금주야, 수직일 조건. 어떤 경우 수직이다?
기울기가 같고 y절편가
아니다, 수직. 가영아, 수직일 조건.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일 때.
가영이 한국어 잘하네. 이제 한국어 좀 알아듣자. 근데 기울기의 곱이 마1. 기울기의 곱이 마1이어야 수직이다 됐습니까? 그거 기억하시고, 기울기의 곱이 마1이어야 수직이다. 그거 기억하시고, 다만 뭐라고? 문제를 빨리 풀고 싶다. 문제를 빨리 풀고 싶으면 뭐라고? X 계수끼리 곱한다. X 계수끼리 곱한다. 1 곱하기 A 하니까 뭐라고? A. 되겠습니까? 다음 Y 계수끼리 곱한다. Y 계수끼리. Y 계수끼리 곱하니까 이렇게 되어진다. 됐습니까? 기울기의 곱이 마 1이어야 수직입니다. 근데 지금 뭐라고 쌤? X 계수끼리 곱하고 Y 계수끼리 곱했습니다. 그게 뭐라고? 0이면 수직이 된답니다. 됐습니까? 얘 전개해서 우리 계산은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아, 지현아, 좀 미소를 좀 화담쌤이 기껏 그리 얘기했는데 차가 오면 애들이 안 오잖아. 지금 구름같이 몰려와야 되는데.
자, 또 한 문제 풀어봐도 될까요?
네.
자, 되어질까요? 자, 또 한번 보겠습니다. 아, 진짜 지훈아 너무 차갑다. 이래 차가우면 안 된다. 진짜 이거. 지훈아 다음에 조금 더 미소를 띠면서 알았지? 한 두세 번만 찍으면 확실히 너무 지금 너무 지금 표정이 경직돼 있어요. 슬퍼요, 쌤. 자, 보자. 자, 101번입니다. 두 직선이 평행하네. 준영아, 직선이 평행할 조건은?
네. 기울기가 같고 그 y절편은 다르다.
예. 꼭 잊으시면 안 됩니다. 다음 페이지부터 계속 고3 때까지 쓰는 겁니다. 다만 이 페이지, 이 문제를 빨리 풀기 위해서는 뭐라고? 다시 한 번 더. 쌤, x 계수분의 x 계수. 다음 뭐라고? 예, 5, 요, 마이너스 a 빼기 2. Y 계수분의 뭐라고? Y 계수. 다음 뭐다? 상수분의 뭐라고? 상수. 뭔지 아시겠죠? 이거 세 개 모두 같으면 그래프는 일치한다. 이게 달라야 그래프는 뭐라고? 평행하다. 되지겠죠? 자, 이거 두 개 곱할 겁니다. 이거 두 개. 천천히 좀 곱하는 것도 잘 상세히 해볼까요? 그렇죠? 곱도 많이 써. 자, 얘 두 개 곱하니까 됐습니까? 마이너스에 a 빼기 1, a 더하기 1. 이 값이 얼마다? 2, 이래 된 겁니다. 요것만 전개보면 됐습니까? 마이너스에 a제곱. 여기가 마이너스 2a 플러스 a. 마이너스 a 되지네. 딱 곱하니까 마이너스 2는 뭐라고? 2 되지네. 전개하면 됐죠? 전개하니까 a제곱 더하기 a 더하기 되어 사라지네. 2 됐습니까? 이거 아마 a는 뭐라고? 0하고 a는 마 1. 두 개 나옵니다. 할 수 있겠죠? 0하고.